안녕하세요. 소니캐스트 이신렬입니다. 오늘은 컴퓨터로 음악 혹은 음향 작업을 하실 때 꼭 필요한 장비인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제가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대해 테스트를 하게 된 계기는 세계적인 음향 측정 표준 장비인 Audio Precision에서 오디오 인터페이스 기반 음향 측정 장비인 Audio Precision Flex 장비를 출시해서 Audio Precision Flex에 사용 가능한 오디오 인터페이스들의 성능을 측정해 보았습니다. RME사의 fireface ucx 제품은 Audio Precision에서 측정용으로 제일 권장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제품입니다. 실제 오디오 인터페이스 측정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날로그 라인 입력 특성입니다. 백구십이 킬로헤르츠 이십사 비트에서 측정한 것으로 십오 헤르츠에서부터 이십이 킬로헤르츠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데시벨 정도의 편차를 나타냅니다. 최대 입력 레벨은 이십 디비유, 즉 칠 점 칠오 볼트 알엠에스까지 측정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대역에서 노이즈 레벨은 삼 점 이 마이크로볼트 알엠에스, 신호대 잡음비는 백삼 점 칠 데시벨, 채널 간 crosstalk는 마이너스 팔십이 점 사 데시벨, 채널 간 위상차는 영 점 영일 도입니다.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아날로그 라인 출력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라인 출력 레벨에 따른 왜곡률 및 선형성을 나타내는데 출력 레벨이 커짐에 따라 출력값이 선형적으로 증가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출력 주파수 특성은 십오에서 이십이 킬로헤르츠까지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데시벨 정도의 편차를 나타냈습니다. 이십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대역에서 노이즈 레벨은 사십구 마이크로볼트 알엠에스, 신호대 잡음비는 구십사 점 삼 데시벨, 채널 간 crosstalk는 마이너스 구십구 데시벨, 채널 간 위상차는 영 점 영영팔 도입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녹음 작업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인 ASIO 드라이버에서 정하는 버퍼 사이즈에 따라 신호가 간헐적으로 끊기는 glitch 및 dropout 특성입니다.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사용하시는 많은 분들이 ASIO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정해주는 버퍼 사이즈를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이렇게 하면 아주 큰 문제가 발생됩니다. 사인파 신호음을 이용해서 티에이치디를 측정하면 버퍼 사이즈에 따른 신호의 끊김, 즉 glitch의 발생 여부를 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오디오 인터페이스 ASIO 드라이버에서 자동으로 정해지는 버퍼 값을 사용하여 일 분간 glitch 발생 여부를 살펴보았습니다.
위 그림은 ASIO 드라이버가 자동으로 지정해준 오백십이 샘플 버퍼 사이즈인데요. 십 초에 한두 번씩 glitch가 발생됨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아래 그림은 이천사십팔 샘플로 버퍼 사이즈를 늘릴 경우 glitch 발생 여부를 살펴보았는데요. Glitch가 전혀 발생되지 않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오디오 인터페이스를 자동으로 지정해주는 버퍼 사이즈만 믿고 지금까지 음악 작업을 계속했었는데요. 장비로 측정하고 난 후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결론입니다. ASIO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음악 혹은 음향 작업을 할 때 자동적으로 지정해주는 버퍼 사이즈를 그대로 사용하면 간헐적으로 glitch가 발생이 됩니다. Glitch 발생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동적으로 정해주는 버퍼 사이즈의 네 배 이상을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정확한 버퍼 사이즈는 전문 측정 장비로 테스트를 하거나 제조사에 문의를 해서 정합니다. 오늘은 ASIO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오디오 인터페이스 장치의 버퍼 사이즈에 따른 glitch 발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음악 및 음향 작업을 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유익한 정보이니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세요. 제발.